안녕하세요. Yes행복TV. 오늘은 희망이라는 주제로 새해를 열어봅니다. 여러분은 어떤 희망을 가지고 계시고 새해 신축년에 어떤 프레임을 간직하십니까? 어, 오늘은 음, 희망이라는 주제에 앞서 사회학자인 벤자민 바버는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나는 세상을 강자와 약자, 그리고 성공과 실패로 나누지 않는다. 그러나 나는 세상을 배우는 자와 배우지 않는 자로 나눈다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Yes행복TV 운영자는 세상을 나누지 않는다. 나는 강자와 약자, 부자와 가난한 자, 젊고 노쇠한 자로 나누지 않는다. 이 예스행복아카데미 운영자는 웃지 않는 자와 웃는 자로 나눈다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럼 올해 새해를 맞이해서 희망이라는 이야기를 함께 나눌까 합니다. 이 세상을 움직이는 힘은 희망이다. 풍년의 희망이 없다면 농부는 씨를 뿌리지 않고, 이익이란 희망이 없다면 상인은 장사를 하지 않는다. 좋은 희망을 품는 것은 바로 그것을 이룰 수 있는 지름길이다. 마르틴 루터의 이야기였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